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주의 성령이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그리스도인의 마음가짐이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사람에게 있어서 마음가짐은 배의 돛에 비교할 수 있습니다. 불어오는 바람은 사람의 힘으로 막을 수 없지만 우리는 배의 돛을 조절함으로 배가 나아갈 방향을 잡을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여러 가지 개인적, 사회적, 국가적, 세계적인 변천을 우리 힘으로 조절할 수는 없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마음가짐을 통하여 삶 자체의 방향을 설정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인생의 바다를 성공적으로 헤쳐가기 위해서 마음의 돛을 높이 올려야 하겠습니다. 첫째로 우리는 꿈과 기대를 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꿈은 내일을 가꾸는 밭입니다. 꿈은 내일을 잉태한 어머니와 같습니다. 우리에게 꿈이 없으면 내일이 있을 수 없고 새로운 생명을 창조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어둡고 캄캄한 현실적인 환경을 바라보게 되면 낙심되고 좌절 속에 침몰하며 꿈을 상실하게 됩니다. 성경은 꿈이 없는 백성은 방자히 행한다고 말씀하였습니다. 꿈이 없으면 방향 감각을 상실하며 무엇 때문에 사는지를 모르고 인생의 시간을 낭비해버리기 때문에 생긴 말일 것입니다. 젊은이가 꿈을 잃고 방종하면 세상 범죄에 빠져들고 한 가정이 꿈을 잃으면 파탄에 이르게 됩니다. 나아가 한 사회와 나라가 꿈을 잃어버리면 국민들은 방탕하게 되고 나라는 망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복을 주실 때 제일 먼저 꿈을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은퇴하여 조용히 여생을 보내야 할 나이에 하나님으로부터 벅찬 꿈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칠십오 세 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너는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꿈을 넣어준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그 꿈을 얻자 젊은 청춘으로 마음이 변화되어 인생을 재출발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의 가슴 속에 꿈이 자리 잡으면 그 꿈은 우리의 인생의 내일을 창조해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세에 그의 백성들에게 꿈을 부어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이에 대하여 요엘 선지자는 그 후에 내가 내 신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피조물인 우리 인생에게 꿈을 주시고 환상을 주셔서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성취시키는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성령께서는 우리의 가슴 속에 크고 작은 꿈을 심어주고 계시며 우리가 그 꿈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인생의 바다를 항해할 때 십자가 밑에 꿇어 엎드려 하나님이여, 이 험난한 세상을 굳세게 살도록 성령의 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환경이 아무리 괴롭고 춥고 스산할지라도 내일을 창출할 수 있는 꿈을 지워버려서는 안 됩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고난을 당하지 않은 인생은 없습니다. 성경은 인생은 고난을 위하여 났나니 불티가 위로 나름과 같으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 없는 한 사람 아담을 지으셨지만 고난당하지 않은 사람은 한 사람도 만들지 않았습니다. 전혀 죄를 찾아볼 수 없는 예수님께서도 무서운 고난을 겪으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고난의 시간을 지날 때 그 고난을 소극적으로 피하려고 할 것이 아니라 적극적인 자세로 고난을 품에 안고 그 고난을 변화시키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둘째로 탐심을 버리고 살아야 합니다. 인간의 탐심은 우상숭배로 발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탐심을 가진 자와 함께 역사하시지 않습니다. 인간의 탐심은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시는 우상숭배로 발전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마음속에 큰 꿈을 가져야 하지만 현실에서는 자기 분수를 지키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큰 우주를 만드시고 땅에 사람을 내실 때 하나님의 뜻에 따라 각 사람에게 믿음의 분량을 정하시고 할 일을 맡기셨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많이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적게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신의 믿음의 분량을 알아보고 자신의 신분과 처지를 돌아보아 분수에 알맞게 살아야지 그 도를 지나치면 큰 시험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받은 달란트가 적다고 외면하면서 더 큰 것만을 넘다보면 그것은 곧 우상숭배와 직결되는 것입니다. 내가 받은 달란트로 분수에 따라 열심히 일을 할 때 우리의 역량은 자랍니다. 성경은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많은 것에 욕심을 내면 번뇌가 들어오고 고통이 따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분수를 알고 탐심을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는 성령님께 의지하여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성도들을 고아처럼 버려놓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고 하셨습니다. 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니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부활 승천하시고 그 오십 일 만에 성령 강림으로 지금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여러분과 나의 일생을 도와주시는 선생으로 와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결코 외롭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시드리고 의지할 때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성령은 지혜의 영이며 총명의 영이며 모략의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당면한 문제를 지혜롭게 해결하도록 지혜를 주시고 총명을 주시며 우리의 상담자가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은 야훼를 아는 지식의 영이며 야훼를 경외케 하는 영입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실 뿐 아니라 하나님을 진실로 경외하고 사랑할 수 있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성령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위대한 선생님을 모시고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선생님께서는 우리가 부탁드리고 기도해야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가 항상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시드리고 의지하면 도우심을 간구할 때 그분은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나무가 아름답게 꽃을 피우기를 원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악을 청산하시고 우리의 질병을 청산하셨습니다. 또한 우리의 저주를 청산하시고 죽음을 청산하셨습니다. 이러한 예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고 지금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꿈과 기대를 버리지 말고 고난을 당하더라도 적극적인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모든 탐심을 버리고 마귀의 올무를 벗어버리며 성령님께 의지하는 인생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거룩하시고 영광스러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다 이 세상에서 고아와 같이 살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아버지의 품에 들어오게 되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항상 우리 곁에 계셔서 우리를 도우시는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신 것을 감사합니다. 모두 다 성령님께 의지하고 사는 믿음을 굳세게 갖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